열한 번째요? 너무
열한 번째가 합성함수입니다. 합성. 합성.
합성
영어로 뭐예요? 합성하다?
더블.
플러스.
네, 그 더하다 아니에요?
Add.
그것도 더하다 아니에요? 어? Compose. 그래서 커피도 있죠.
Compose 작곡하던데요?
작곡하다예요?
네.
Compose 합성하다 아니에요? 제가 합...
아, 근데 뜻 여러 개인 걸로 기억하긴 해요.
뭐든 작곡도 여러 악기들을 합치는 거잖아요. 음, 그런 의미일걸요? 포즈가 놓다니까요. 함께 놓은 거니까. 맞죠? 함께 여러 악기를 두는 거니까. 저는 그렇게 외웠다 했잖아요. 음. 포지션이 그래서 위치잖아요. 그럼 composition 이런 거. 어. 함께 모아놓은 것, 합성물 이렇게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제가 알기로는. 아무튼 그 딴 거 다 필요 없고요. <laughs> 됐죠? 자, 지금부터 할 합성함수는요. 어... 일단 오늘 내 얘기는 할 건데 오늘 얘기 들어도 무슨 소리지 할 겁니다. 제가 장담할 수 있습니다. 아, 앞에 내용은 쉬워요. 또 얘는 앞에 내용은 또 쉬워요. 그리고 이 합성함수는 어, 어떻게 보면 큰 축을 이루고 있는 친구입니다. 함수에서 큰 축을 이루고 있는 친구라서 이 파트에서 바로 합성함수와 역함수가 가장 큰 축을 이루고 있고 그 서브 아래에 나머지 네 개, 아까 얘기했던 항등함수, 상수함수, 일대일 함수, 일대일 대응 이렇게 네 개가 있는 거예요. 사실은. 됐죠? 메인으로 다룰 거는 사실 얘예요. 일단 얘랑 역함수란 친구예요. 역함수는 아마 시간상으로 다음 시간에 해야 될 것 같고요. 제 생각에는. 어, 어차피 오늘 하나 그때 하나 똑같아요. 괴롭히는 거는 달라지지 않아요. <laughs> 제가 뭐 다르게 괴롭힙니까? <laughs>
저 오늘만 살거든요.
음, 그래도 안 되는 거예요. 자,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자, <clears throat> 제가 생각보다 진도 많이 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없는 내용까지 일부러 추가해서 설명드린 겁니다. 일부러. 일부러 한 이유는 여러분의 실력을 좀 기르기 위해서도 있고요. 당연히. 그리고 이런 녀석을 미리 만나봐야 아, 저딴 얘기를 하셨지 이런 생각을 좀 하니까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조금 한 겁니다. 됐죠? 자, 합성함수라고 하는 거는 말 그대로 합쳤다라는 뜻이에요. 합쳤다. 합쳤다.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 x라는 집단에서 이제 y라는 집단으로 가게 됩니다. y라는 집단으로 가게 돼요. 그것을 f라고 가정을 합시다. 근데 어떤 함수도 있냐면 y에서 z로 한 다리 건너서 가는 함수라는 뜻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실제적으로 여기 있던 x가 여기 있던 x가 이렇게 슉 넘어가는 거야. 슉 넘어가는 거야. 슉 넘어가면은 얘가 다시 뭐가 되냐면 그냥 에프엑스일 겁니다. 에프엑스. x를 대입했으니까요. 맞아요? 그것을 이렇게 슉 다시 넣어줘 이거야. 다시 넣어줘. 다시 넣어줘서 뭐가 되는 거야? 어, 여기 원래 지엑스잖아요. 맞아요? 그 x 자리에 누구 넣은 거야? 얘 넣은 거야. 얘 넣은 거야. 사실은. 그래서 우리는 식을 이렇게 적어.
에프엑스라고 적습니다. G 에프엑스. 됐어요? 마지막이 G라는 뜻이에요. 무슨 뜻이냐면 합성함수 읽을 때는 어, X가 F를 시작해서 G로 끝나요 라는 뜻이에요. F로 시작해서 G로 끝나요. 가끔 이런 얘기 하잖아요. 우리도 한 다리 건너면 아는 사람이야 이런 얘기도 하잖아요. 맞죠? 세상 참 좁다 막 이러면서 드라마 같은 데 겁나 많이 나오잖아요.
음.
알고 보면 어 너가 내 친척이었어 이렇게 시작하는 거 아니야? <laughs> 이게 막장 드라마들 <laughs> 맞잖아. 내가 틀린 말 하는 게 아니라 맞잖아.
아, <laughs> 너무 공감된다.
<laughs> 그렇게 시작하는 거라고. 그치?
네.
그래서 한 다리 건너서 어떻게 보면 만나는 건데 우리는 이것을 축약형으로 이렇게 적습니다. G 서클 F라고 적습니다. 서클.
걸프렌드.
서클. 여기 원이란 뜻이고요. 됐죠? 어, 저 같은 경우는 아 학교에서 만약에 dot라고 읽는 선생님이 가끔 존재할 수 있습니다. dot, dot 또는 dot. 됐죠? 어, dot는 틀린 표현입니다. 원래는. 원래는 틀린 표현이고요. 근데 간단하게 읽으, 읽으려고 그냥 dot 또는 dot이라고 읽으실 겁니다. 선생님들은. 그 기호는 기하에 나오는 녀석이에요. 원래는. 용어가 따, 또, 또, 또 다른 게 있어요. 걔가. 저 비슷한 놈 하나 더 있어요.
아,
그래서 그때 dot라고 원래 읽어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제가 읽는 것도 원래 틀린 표현입니다. 저는 of라고 읽습니다. Of. 귀찮아가지고요.
오그로브.
Of.
아, 오브?
오에프요. Of.
지오프. 고프네요.
음, G of F 이런 식으로요. 보통 저는 of라고 많이 읽는데요. 원래 이것도 틀린 표현이에요. 이거 두 개 다. 두 개 다 틀린 표현인데 귀찮아가지고 저는 그냥 입에 배가지고 사실 of라고 많이 읽을 겁니다. 사실은. 그렇죠? 보통은 학교에서 서클이라고 읽거나 아니면 그냥 G 합성 F 보통 이렇게 읽어야 정확한 표현이긴 합니다. 됐죠?
네.
어, 원래는 dot가 틀린 표현이라고 알겠지?
네.
근데 학교 선생님 가끔 읽으신 선생님이 있을 거라고. 아마 그 부분, 그 선생님 대부분은 연세가 좀 있으실 겁니다. 아마 선입견이 아니라 옛날 그 정석이 그렇게 나와가지고 그렇게 약간 입에 배실 경우가 많을 겁니다.
아,
됐죠? 자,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다시 한번 X에 있던 모든 정의역이 X에 있던 모든 정의역이 어디로 가? 일단 Y로 가. Y로 가서 뭘 이뤄? 치역을 이뤄. 맞죠? 그 치역이 다시 뭐가 돼? G에서는 정의역이 되는 거야. G에서는. 왜? 내가 에프엑스 대응된 친구 가지고만 얘기할 겁니다. 근데 그 초록 집단이 다시 G에서의 정의역 집단이 돼버리는 거야. 그 정의역 집단이 다시 이렇게 돼서 치역이 됐습니다. 결국 이 커다란 X가 여기 마지막 Z에 있는 초록색 부분으로 넘어오는 과정을 합성함수라고 합니다. 라고 하는데요. 이미 여러분은 합성함수 만나보셨습니다. 이미. 이미 겪었어요. 이미.
집합.
아니요, 함수에서요. 자, 예를 들어 에프엑스가 예를 들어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삼이라고 하는 쉬운 친구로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그랬을 때 에프이는 뭐라고 해요, 일단은?
에프이는 당연히 이 빼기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빼기 삼에서 마이너스 일이라고 얘기하실 겁니다. 두 분 다. 맞죠?
네.
그러면서 이런 문제에서 보신 적 있죠? F 삼 마이너스 x 이런 거.
응.
x 자리에 뭐로? 얘로 바꿔치기 해줘 라는 얘기였잖아요. 그럼 바꿔치기 하면 어떻게 돼? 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 이런 식으로 바뀔 거라는 거예요. 맞나요? x 대신에 얘를 넣었다는 것 자체가 이미 한 번 건너갑니다 라는 뜻이에요. 왜? 얘도 어떤 g라고 해봐. 예를 들어 지엑스라 해봐. 지엑스를 삼 마이너스 x라고 가정을 해보자는 거야. 그럼 어떻게 적어? F 서클 지엑스인 거야, 사실은. 이렇게 적은 거야. 지엑스 대신에 얘를 넣어서 얘가 만들어진 거니까. 결국에는 요렇게 바뀌는 놈입니다, 사실은. 이미 여러분은 배웠던 놈인데 이름을 짓는 겁니다. 이름. 됐죠? 기미노 나마에와 그러는 거 아니잖아요. 그쵸? 무슨 뜻인지 아시죠? 너의 이름은 안 보셨어요? 기미노 나마에와. <laughs> 저도 안 봤습니다. <laughs>
뭐, 뭐, 뭐야, 뭐야.
저도 안 봤습니다. 저도 안 봐도 다 안다니까요.
깜짝 놀랐어요.
<laughs> 웬만한 밈들은 이런 것도 있잖아요, 요새. 칠하다 이렇게 하잖아요. 그쵸? 칠가이. <laughs> 다 봐, 다 봤어요.
아, 근데 살짝 약간 그냥 어색해요.
맞아요. 저는 웃는 게 어색한 사람이라. <laughs>
잘 웃으시는데요.
자, 근데 여기 합성함수 성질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뭐냐면요. F 서클 G랑 G 서클 F는 같을까요? 라는 질문이야. F 서클 G랑 G 서클 F는 같을까요? 같을까요? 다를까요?
다를 것 같아요.
너는? 다릅니다. 웬만하면. 또 왜일까? 봐봐. 지금 여기 같은 경우도 이미 달라졌어. 왜 그러냐면 F는 어디에서 어디로 가요? X에서 Y로 가요.
그래서 Y로,
근데 G는요? Y에서 Z로 가죠.
Y에서 Z로.
맞죠?
음,
맞죠? 근데 X에서 Y, Y에서 Z로 갈 수 있다 칩시다. 그럼 얘는요? 얘가 지금 방금 이거였어요. 그럼 얘는요? Y에서 Z 갔어요. 그럼 Z에서 이어지려면 얘가 X의 집단이잖아.
그쵸.
집단 자체가 이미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다르다고 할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요, 이런 거예요. 예시를 들어주면 좀 빠르더라고요. 언제나 우리에게는. 자, 예시 들면 이런 거예요. 에프엑스가 만약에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에요. 지엑스가요, 이 엑스 플러스 일이에요.
됐죠? 뭔가 비슷, 이엑스 삼이라 해볼까요? 좀 비슷하게. 자, 요렇게 있다 칩시다. 됐죠? 그러면 F circle G라는 건 어떻게 표현하는 거냐면 F 안에다가 지엑스, 일단 한번 천천히 하니까 지엑스를 적어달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어떻게 적혀요? F 이엑스 플러스 삼으로서 적어주세요 라는 얘기고, 이거를 여기에다 대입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얘가 어, 이에 이엑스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사 엑스 플러스 오라고 할 수 있고요. 됐죠? F, 아니, G circle F라고 한다면 어떻게 적어야 돼요? 얘는 어, G에다가 F를 넣는 겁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G에다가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이에다가 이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이 되면서 사 엑스 플러스 일이 됩니다. 비슷해 보이지만 다른 함수가 나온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무슨 법칙이 성립하지 않는다? 둘의 위치를 바꾸는 교환 법칙은 성립하지 않는다. 하지만 F circle, G circle, H라는 함수가 만약 나온다면, 됐죠? 합성의 순서를 지어야 되는 경우가 생긴다면 결합 법칙에 대해서는 성립을 합니다 라는 얘기인 거예요. 왜? 어차피 여기서 해서 여기로 넘어가나 먼저 하고 넘어오나 어차피 마지막 다리 건너는 건 똑같다라는 거야. 마지막 다리 건너는 건. 그래서 결합 법칙에 대한 이야기는 성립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 안 했던 친구 하나가 뭐였냐면요. 항등함수가 영어로 뭐라 했는지 혹시 기억나세요?
컴
아, 그건 얘고요. <laughs> Identity function이라고 해가지고요. 항등함수가 i로 적어요. i. i, 아이엑스라고 적어놓으면은 얘가 항등함수라는 얘기를 합니다. 항등함수. 그래서 어떤 함수와 항등함수가 만나는 것은 항등함수가 어떤 함수 만나는 거랑 똑같습니다. 교환 법칙이 성립하는 친구입니다. 근데 얘가 누구 되냐면 그 자신 그대로 되는 겁니다. 그 자신. 어떻게 보면 곱하기 일 느낌입니다. 곱하기 일. 곱하기 일 하면은 영향이 있다 없다? 없으니까요. 그 얘기하는 겁니다. 역함수 배우면 여기에다 이제 추가됩니다. 그래서 그 얘기는 다음 시간에 얘기하도록 하고요. 자, 문제 보도록 합시다. 오백이십사 번.
와우.
어, 벌써 오백 번대예요?
아니, 쌤 안 넘어가요, 종이가.
넘어가게 만들어요. 자, 내가 넘길 수 없잖아요.
넘기다가 영어로 뭐예요?
Next page. <laughs> 뭐가 오야, 씨. 이거 여러분이 찾아도 되는데 뭐 하죠 뭐. 그래프가 뭐 이렇게 돼 있냐, 귀찮게. 뭐야, 사, 오, 육, 칠이었어? 일, 이, 삼, 사가 아니라?
자, 첫 번째 거 뭐 구해달래 민준아?
곱프 오.
곱으라고 하면 나중에 선생님한테 때린다. <laughs> 선생님 너 때린다.
G G 합성 O. 어, F.
음, G 합성 F 오. 그럼 얘 어떻게 구한다고? 먼저 G F 오라고 구하는 거야. G F 오. 에프 오가 얼마야? 여기가 에프 오, 여기 G인데요. 에프 오는 현재 C로 가는 중. 그럼 지씨가 뭐예요?
G C는 사.
지씨 사.
사.
그렇게 얘기하고 끝내시면 되는 거예요.
뭐야?
그냥 이렇게 순차적으로 찾아주면 되는 거라고요. 그럼 두 번째 거는요.
그럼 답이 그냥 사예요?
네. G 서클 F 육이라고 돼 있습니다. 그럼 에프 육은 뭐예요? 에프 육, 에프 육, 에프 육은 D로 가죠.
D.
지디는요?
칠.
어디서 굴리지 않아. 그러면 안 돼요. 알겠죠? <laughs> 자, 이렇게 얘기하시고요.
어, 잠시만요.
세 번째는 G 서클 에프 칠. 이거 얼마 나오겠어? 이건 연습해봐. 얼마 나오겠어?
사.
G G 서클 F 육 G.
육은 일단 D로 가잖아.
네?
아니, 제 지금 이름 문제야.
아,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구나.
음.
D. 그럼 칠이네.
그럼 세 번째 건 어떻게 나오겠어, 민준?
G
어, 사 맞아요.
사.
네 번째 거 그럼 반대로 간다는 거야, 이번엔.
아,
G부터 간다는 거야. 지에이가 어디로 가니까 오.
오.
그럼 에프 오는 얼마야? 이 질문이야.
C.
C.
C. 이렇게 하고 끝내면 됩니다.
오.
그럼 다섯 번째는 뭐 나오겠어?
어,
A.
어, A.
민준이 다 구할 수 있겠어, 없겠어? <laughs>
어, 될 것 같아요.
그럼 여섯 번째가 민준이가 대답해봐.
A.
음, A.
완벽해.
자, 그래서 오백이십오 번 같은 경우는 오백이십오 번 같은 경우는 문제에서 뭐 구하라 돼 있냐면 G 서클 에프엑스 이렇게 돼 있어. 첫 번째 거. 그럼 아까 선생님 여기 연습 도와줬잖아, 미리. 합성함수 만드는 거 맞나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돼요? 그대로 G 하고 이엑스 플러스 삼 해서 뭐 하면 돼요? G 자리에 X 대신 쳐넣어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삼의 제곱하고 문제를 마무리 지으면 되는 거예요. 다시 에프엑스가 얘였잖아요. 그쵸? F를 X 대신에 X 대신에 그대로 쳐넣어 이거야.
음.
그치? 그대로 요거 대신 여기에다 쳐넣어 이거야. 두 번째 거 뭐 구하라 되냐면은 F 서클 지엑스예요. 그러면 이번에는 F 자리에 맞아요? 지엑스의 마이너스 x 제곱을 마이너스 x 제곱을 마이너스 x 제곱을 여기다 넣어줘 이런 거야. 그럼 어떻게 적어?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플러스 삼 이렇게 천천히 적어주면 돼.
저 위에 거는 제곱시켜야 되는 거죠.
그쵸? 제곱해야죠. 여기 제곱 있었으니까요.
뭐가 이해 안 되셨어요?
아니요?
혹시? 제가 너무 빨랐나요?
네.
아, 정말.
아닌데 F O circle.
F O F? 아, F O F.
어, F O F 난 보통 그렇게 읽는다고 사실은.
아,
근데 원래 그렇게 읽으면 안 되긴 하다고 원래는. 우리끼리 은어처럼 하자고요. 알겠죠?
오케이.
<laughs> 자, 그래서 어떻게 돼요? F of F였으니까 이렇게 돼가지고 됐죠? F 자리에 이엑스 플러스 하나 넣었다고. 그걸 어떻게 한다? X 대신에 X 대신에 이거로 넣어라. 이에 이엑스 플러스 삼 더하기 삼 이렇게 해달라.
어?
응?
X 대신에 X 대신에 이거 넣어달라 했잖아. 아까 요거 했었잖아. 아까 우리 여기서도 비슷한 거 했었잖아.
아,
아까도 여기 어떻게 했어? X 대신에 X 대신에 이거 넣어라 했던 거잖아.
오케이.
똑같은 거야 지금 했던 원리가.
오케이. 그러네.
처음이라 좀 어색한 건 있습니다. 당연히 처음이라. 저는 오지게 많이 한 게 합성함수입니다. 사실은 뒤에 고삼 게 활용되는 게 합성함수 많아가지고. G of G. 아, 역시 발음하기 너무 쉽네요. 자, 음, 지오디는 아니에요.
지오지.
알겠죠? 자, G 마이너스 X 제곱이 되고요.
오, 오케이.
지엑스 하나 대신에 얘로 바꿔치기 하고 됐어요. 그럼 어떻게 한다고? X 대신에 X 대신에 바꿔치기 해서 제곱을 시켜라. 그래서 마이너스 X 네 제곱 이렇게 하고 그냥 끝내시면 됩니다. 어, 합성함수 만들기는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아직 어색한 게 맞습니다. 나 이거 영상도 안 찍었어요. 풀이 영상. 응.
아,
맞잖아요. 저도 안 찍었는데 뭐. 그래서 여러분을 위해서 오백이십육 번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연습 겁나 시킬 거.
저를 위한 게 맞을까요?
그럼 나를 위한 건 아니잖아요.
그렇긴 하죠.
그래서 오백이십육 번은 연습 삼아서 한 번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아서 할게요.
자, 예제 일 번 볼게요. 아, 예제 구 번.
아,
자, 예제 구 번 문제 보시면 너무 쉽다. 첫 번째 거 에프이 얼마야? 못 구한 바보.
네? 어디요?
예제 구 번에 삼으로 가나요?
아, 삼. 네.
네.
F of F는요? 그럼 얘 뭐 구하라는 거야? F, 얘가 얼마였다 방금?
삼.
삼이었으니까 에프 삼 다시 구해달라는 거야. 에프 삼은 얼마야?
일.
일. 자, 근데 마지막 뭐 물어봤어? F circle, F circle, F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맞죠? 또 이겠죠, 마지막은. 그쵸? 그럼 어떻게 돼? 여기 방금 두 개까지 구한 게 누구였어? 방금 두 개까지 구한 게 위에서 일이었잖아.
일.
그럼 에프 일인 거야, 에프 일.
이거 삼.
아이고.
에프 일은 다시 삼으로 가죠. 그래서 세 개 더해주세요. 칠 하고 끝내시면 됩니다. 그러면 두 번째 문제 뭐 물어봤어? F circle F의 치역을 물어봤어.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영부터 차례대로 다 넣어보는 겁니다. 영부터.
자, 만약 F circle F 제로는 뭐예요? 라고 질문하는 거고, F circle F 일은 누구고요? 이는 여기 했으니까 생략하고요. 이는 위에서 했었으니까 F circle F 삼은 누굽니까? 이렇게 질문하는 거라고. 자, 영 두 번 넣어보자. 에프 제로 얼마야 일단 문제에서?
영,
영. 그럼 다시 에프 제로가 되니까 또 영이 되는 거야. 에프 일이 얼마였다고?
삼,
삼. 그럼 에프 삼은 다시 누구야?
일,
일. 자, 에프 삼은 누구야?
일,
일. 그럼 에프 일은 다시 한번 삼이 되겠죠. 이 넣었을 때는 일이라고 문제에서 아까 구해놨던 겁니다. 그럼 치역이 누구누구 나와? 일, 영, 일, 삼.
영, 일, 삼,
이 세 개, 네 개인데, 그쵸? 실제적으로 누구 적는 거야? 영, 일, 삼만 적어주고 마무리 지어준다.
영, 일, 삼.
이런 얘기인 겁니다.
벽을 느꼈다 이거.
결국 한 다리 건너기, 한 다리 건너기 그거 하고 있는 겁니다. 어느새가 이 책 뒷부분이 얇아지고 있다는 사실. 그쵸?
오! 하지만 풀지 않은 문제가 많다는 사실.
아, 정말.
음, 여름방학 때 하면 되지.
아.
에프엑스는 에이엑스 플러스 삼이라고 하고요. 지엑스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사라고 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는요. 됐죠? 일반적으로는 교환 법칙이 성립한다, 안 한다? 일반적으로는 안 한다 이거야. 일반적으로는, 아주 일반적으로는. 그런데 지금 문제 조건은 뭐라 돼 있어? F, F of G랑 G of F가 같도록 해줘 이거야. 같도록 해줘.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렇게 하라는 거야. F of G부터 해보는 거야. 그럼 얘 어떻게 돼? F G X가 되면서 지엑스가 되면서 지엑스가 누구였어? 얘였잖아. 얘를 F 자리에 넣어봐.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F 자리에 넣어봐. X 대신에 바꿔치기 해봐 이거야. 그래서 어떻게 돼? A에 마이너스 X 플러스 사로 바뀌고 바뀌고 더하기 삼을 해주세요 라는 얘기인 거야. 여기까지 이해 안 된 거. 아까 했던 거 사실 계속 연습했던 거 그거 이어서 확장한 겁니다.
A, A가 어디서 나?
A는 X 앞에 있었으니까 A를 붙여준 거일 뿐이에요. X 자리만 바꾸는 거예요, 우리는 목적은. 네 교재를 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G of F는 어떻게 돼요? G of F는 마찬가지로 G 에프엑스가 되는 것이고, 됐죠? 그럼 G 에프엑스, 에이엑스 플러스 삼을 여기에 넣어달라 이거야. 그러면 어떻게 돼? 요 앞에 마이너스 살려야 돼요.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삼 더하기 사라는 식이 될 겁니다. 됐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이 식 전개하면 뭐야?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사 에이 플러스 삼이라고 하는 친구와, 문제에서 이걸 물어봤으니까 이거랑 전개하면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사니까 플러스 일이라 합시다. 그러면 어? 어차피 얘랑 얘는 같네요.
그럼 당연히 뒷부분이 같아야 되겠네요. 맞아요? A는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하면은 딱 맞겠네요 하면서 마무리 짓는 겁니다. 마이너스 이 돼야 플러스 일이 되니까요. 세팅 값은 맞춰줄 수 있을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말했잖아. 합성함수는 큰 축을 담당하는 친구라고 해. 이 친구가. 자, 예제 십일 번. 민준축 잘 돌아가고 있는지만 살짝 엿보게 해주시겠어요?
네?
저 친구가 살짝 잘 돌아가고 있는지 아니 돌아가셨는지.
잘 보이는 것 같긴 한데.
어, 화면 내가 어둡게 해놔서 그럴 거예요. 음. 자, 오늘 마지막 예제입니다.
네.
어, 합성함수 남았는데 마지막 예제예요. 이, 이유는
나이스인데?
여기까지만 해도 빡세거든요.
아유.
다음 시간에 더 빡셀 겁니다. 어, 제가 힘든 파트 있다고 했잖아요.
아니,
합성함수에도. 그게 다음 시간 내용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 오늘이 아니었어요?
오늘은 함수 종류 열한 개 얘기했어도 충분하지 않아요? 소개만 열한 개 했는데.
충분 너무 많아요.
아, 사실 한 개 빼먹었어요. 중일 때 거.
또 있어요?
정비례 반비례.
계속 나와요, 무슨.
정비례 반비례도 함수잖아요. 중일 때 거부터 원래 복귀를 해야 되는 거니까요. 사실은 그거 제외하고 한 겁니다.
아,
됐죠? 자, 첫 번째 뭐 구하라 돼 있어요? F circle H가 누구랑 같다? 지엑스랑 같다. 자, 이 문제에서 애들이 조금 많이 헷갈려 해. 사실은 이건 수식 때문에. 됐죠? 자, 이거 어떻게 하면 돼요? 아, F H X는 결국 누구라는 거야? 지엑스인 삼 엑스 플러스 일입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냥. 근데 우리는 어? 요 자리는 누구 자리였어? 이 X 자리였어. 맞아요? X 자리에 뭐 넣는 거랑 똑같아? 에이치엑스라는 걸 넣는 거랑 똑같아. H를 구해달라 했거든, 문제에서. 그럼 뭐라 하면 돼? 에이치엑스는 으로 시작하면 되는 거잖아. 에이치엑스 플러스 이는 이렇게 여기에 H 넣은 거야. 그냥. 그게 뭐가 된 거야? 삼 엑스 플러스 일이 됐으니까 에이치엑스 뭐라 하면 돼? 그냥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 이 넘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얘기하면 되지 않아요? 끝. 이렇게 해달라는 거예요. 그럼 두 번째 거는요. 이제 두 번째 거에 별 하나만 달아주시고요. H circle F 맞나? 어. 가 지엑스래요. 이번엔. 됐죠? 자, F가 이번에 와버렸어. 그럼 뭐가 돼? H의 에프엑스가 누가 되었다? 삼 엑스 플러스 일이 되었다. 여기서부터 문제가 되는 거야. 왜? 어? 선생님, 에이치엑스 플러스 이가 돼버리잖아요. 꼴배기가 싫어지는데요? 이런 거야. 사실은. 맞죠? 우리는 에이치엑스 구하라 했지 누가 언제 x 플러스 이를 구하라 했습니까? 이거야.
빼기 이.
됐죠? 그러면 이제 두 가지 관점 중에 하나는 떠올리셔야 돼요. 첫 번째는 평행이동. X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 그럼 X축으로 이만큼 함수에선 어떻게 이동한다 했어? X축으로 이만큼 할 때는
Y 더하기.
x축으로인데 y를 이렇게 더해요? 라고 하면 큰일 납니다.
아, 그래요.
자, 점의 좌표는요, a, b 같은 경우에 대해서 만약에 p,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 이동해라 라고 하면 우리 어떻게 이동했냐면 a 플러스 p, b 플러스 q, 점에 대해서는 그대로 더해서 왔지만 그대로 더해서 왔지만 함수에 대한 이야기는요, 함수에 대한 이야기는 예를 들어 f x, y는 영이다 라고 하는 친구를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 이동해라 라고 하면은 f x 빼기 p, y 빼기 q로 이동해라.
아, 맞다, 맞다.
즉 얘는 더했지만 함수는 빼서 들어갔다라는 거야. 대표적으로 이 차 함수 꼭지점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 마이너스 p의 제곱이냐 이거야. 항상. 됐어요? 그래서 의미적으로 얘를 x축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 시켜버리는 거야? 이만큼 평행이동을 시켜버리는 거예요. 평행이동 시키면 어떻게 돼? x 대신에 뭐 넣겠다는 거야? 사실은 x 빼기 이, 빼기로 들어간다 했잖아요. 맞죠? 넣게 되면 어떻게 돼요? hx는으로 바뀌게 돼요. 그러면은 왜? x 빼기 이 넣었다 생각해봐. 어떻게 돼? 이 없어지잖아. 그럼 여기도 뭐가 돼? 삼 엑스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일 똑같이 빼줘야 되는 거야. 똑같이. 한쪽만 x를 바꾸는 게 아니라 양쪽 다 바꿔야 되는 거야. 근데 이런 계산이 어렵단 말이야, 우리한테는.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을 제가 소개해볼까 합니다. 일반적으로, 아주 일반적으로. 됐죠? 자, 저는 이 친구를 그냥 t라고 잡을 거예요. t, t. 그럼 에이치티는 이렇게 시작할 거예요. 됐죠? 근데 t가 누구였어? x 플러스 이였고 x 대신에 누구 들어가요? 넘어가면 t 빼기 이를 넣어도 되죠. t 빼기 이를 여기다 넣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x 대신에, x 대신에 대입법 관점으로. 그럼 뭐가 돼? 삼 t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일. 보통 똑같은 식이긴 한데, 똑같은 결론이 나오긴 하는데 애들이 두 번째 방법을 더 선호한다고. 평행이동이 좀 복잡하니까 차라리 이 방법을 선호를 많이 합니다. 근데 이것도 x가 일일 때만 이 평행이동이 가능하고요. 삼 같은 거 나오면 이렇게 하는 게 더 빠릅니다, 사실. 그럼 마지막 세 번째 문제나 문제 어떻게 돼 있어?
H circle G circle F X.
H 서클, G 서클, F, X가 에프엑스?
F X. 네.
F로 끝났어? 저런, 좀 귀찮아졌네요. 자, 볼게요. 그럼 어떻게 돼? H 서클 G에 에프엑스, 에프엑스 먼저 들어갔다 이거야. X 들어갔다 이거야. X 플러스 이 이렇게 될 거라는 거야.
그게 F X 마이너스
그게 X 플러스 이 돼야 돼, 지금 현재.
여기까지 됐어요? 근데 아까 우리 어떤 성질이 있었냐면 어떤 거랑 얘랑 하게 되면 그대로 나올 수 있냐 이거야. 누구밖에 없었냐면 항등함수인 i입니다.
일.
i. 정확히 말하면 함수 기준이기 때문에, 즉 h 서클 g가 아이엑스가 돼야 되는 거예요. ix. 됐어요? 그 말은 누구냐면요, h, g, g에 넣게 되면 삼 엑스 플러스 일이라는 친구가 아이엑스라는 건 뭐냐면은 그대로 나왔습니다. 내가 들어가면 내가 그대로 나옵니다 라는 뜻이에요. 항등함수의 성질 때문에. 봐, 이런 경우에 대해서는 평행이동은 사용할 수가 없는 거야, 사실은. 왜? 앞에 삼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두 번째 방법이었던 이 친구를 뭐라고 두자? t라고 잠시 두자. t라고 두면 에이치티는 이라고 적으면서 삼 엑스 플러스 일이 t였습니다. 그럼 삼 엑스는 t 마이너스 일이었습니다. 그럼 x는 삼분의 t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래서 이 x 대신 누굴 적어줘라? 얘가 t잖아. t로 바뀌었잖아. 그러니까 삼분의 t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에는 x로 바꿔줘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런 거예요. 마지막은. 요렇게 이제 앞으로 풀어야 되는 파트가 합성함수라서 여러분이 이런 과정을 연습을 많이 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됐죠?